저는 오늘 서울시장 취임 즉시 서울의 택시 대란 문제를 해결해 늦은 밤 서울시민의 귀가 시간을 앞당길 민생회복 패스트트랙 삼 호 택시 뉴딜 공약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늦은 밤 서울시내 택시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택시 잡느라 한두 시간을 허비하는 게 말이 되냐며 만나 뵙는 서울시민들의 불만이 큽니다. 최근 심야 시간대에 택시 대란이 초래된 결정적 원인은 바로 오세훈 후보의 무능행정에 기인합니다. 오세훈 후보의 무능하고 낡은 행정은 심판받아야 마땅합니다. 제가 서울시장이 된다면 취임 즉시 택시 대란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의 불편, 불만, 불안을 해소하여 일상회복을 앞당기겠습니다. 첫째, 심야 시간대 수급 불균형 개선을 위해 서울형 뉴딜 일자리를 활용해 택시기사를 긴급 충원하겠습니다. 서울시와 법인택시 업계가 공동으로 서울형 뉴딜 일자리 방식을 가동해 심야 시간대 택시 가동률을 높여가면서 법인택시로 하여금 기사님들의 처우를 개선하도록 유도하겠습니다. 뉴딜 일자리 재정 지원으로 확보된 이익은 기사님 처우 개선과 택시업계 변화 발전을 위한 재원으로 활용할 것입니다. 둘째, 손님 골라 태우기 문제 해결을 위해 택시의 목적지 표시를 제한하도록 힘쓰겠습니다. 심야 시간에 택시 탑승이 어려운 또 다른 이유는 기사님들, 기사들께서 장거리 호출을 선호하는 것인데 이는 불가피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의 사정은 있겠으나 택시 호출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해 엄청난 수수료를 챙기는 플랫폼 기업이 목적지 표시를 통해 승객 골라 태우기를 버젓이 용인하고 있다면 이 점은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로서 국회 다수당인 민주당과 함께 택시업계가 직면한 각종 실태와 규제를 전면 검토해 플랫폼 택시업과 기존 택시업계 간의 입장차를 고루 살펴 서울 택시 수급 균형과 택시업계 성장 발전을 동시 견인하겠습니다. 셋째, 심야 대중교통 서비스 개선을 위해 심야버스 노선과 배차 간격을 개선하겠습니다. 택시 문제와 더불어 기존 심야버스도 동시에 손봐야 합니다. 이에 기존 올빼미 버스 이외에 다람쥐형 버스, 광역급행형 버스, 지하철 노선 따라 운행하는 버스 등 다양한 심야버스를 도입하여 심야 시간대에 보다 안전한 편리한 귀갓길을 조성하겠습니다. 넷째, 공공형 택시를 도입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서울, 서울 법인택시 가동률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삼중고로 인해 젊은 택시기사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배달 플랫폼 등 상대적으로 처우가 좋은 업종으로 이직하고 있습니다. 장기 휴업 법인택시를 서울시가 인수해서 필요에 따라 공적 편의가 서울시민에게 적기에 제공하도록 공공택시 도입 검토해야 합니다. 또 제가 시장에 당선되면 여러 가지 지혜를 모아 택시대란 해결책을 보완해 가겠습니다.
택시 문제는 어제 오늘이 아닙니다. 저는 택시 운전기사로서의 경험이 있습니다. 택시 노조 운동을 해왔습니다. 현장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지휘관 감각으로는 해결이 어렵습니다. 저 송영길의 도전적 감각으로 코로나십구가 불러온 새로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서울시민이 겪는 삼불, 불편, 불만, 불안을 해소해 모두가 안심하는 서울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